내가 지금 살아가는 인생을 영적으로 보지 못하면 은혜를 볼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주님이 영을 주신 이유는 뭐냐? 은혜는 매우 영적인 거잖아요. 내가 영적일 때는 어떻게 하느냐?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세요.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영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. 여러분, 원래 내 삶 가운데 은혜가 없었던 거 아닙니다. 항상 은혜였습니다. 그런데 그것을 내가 깨닫지를 못했던 겁니다. 육의 세계에서 육적으로 살다 보니까. 그런데 여러분, 우리가 영적이 되고 영적인 것들이 강해지면 어떻게 되느냐? 내 삶 가운데 은혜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영적으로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육적인 생각과 영적인 생각이 교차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영적인 것들에 더 강하게 주목되어지는 상태. 그걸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분별이라고 말해요.